선생님, 제가 이거 옮겨 적고 싶은데요. 저는 이게 다 노란색이라서 참 보기 어렵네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중단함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도록 하죠. 가운데 뭐가 나와요? 술어 자리. 이 자리에 뭐 나온다? 동사 또는 형용사가 나온다. 정리했죠? 형용사 그 상태로 문장 끝날 수 있어서 제가 마침표 찍어놨습니다. 각각 앞에 뭐 나와요? 그렇다. 여기 뭐 나오고요? 주어 자리 나온다. 명사 말고 모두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 대사도 나올 수 있다. 여러분들 목적어 자리 역시 명사 말고 뭐 나올 수 있다? 대사 나올 수 있다. 정리했죠? 그런데 중국어가 띄어쓰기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생긴 더자 쓰기로 약속했다. 이해되셨죠? 여기 역시 이렇게 생긴 더자 쓰기로 약속했다. 그리고 이 앞에 나오는 게 관형어다라는 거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요, 술어 앞에서 술어 꾸며주는 거 뭐라고 불러요? 부사어라고 부른다. 부사어. 부사어도 띄어쓰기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생긴 더자 쓴다. 사실 얘는 거의 안 쓰이는 더자입니다. 국어에서도 잘 쓰이고 문어에서도 안 쓰여요. 나머지 더자들에 비해서. 그만큼 우리 어법을 공부하는 우리한테는 중요하다 뜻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여기 누구 나온다? 보어. 보어 역시 뭐 없다? 띄어쓰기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생긴 뭐 쓴다? 더자 쓴다. 발음은 뭘로 한다? 경성으로 발음하고 뜻이 있다 없다? 없다. 근데 선생님 여기 앞에 이게 또 나올 수 있어요? 라고 물으신다면 묻습니다. 이거 누구 꾸며주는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 부사어의 이 부는 부수적이다 뜻이에요. 꼭 없어도 되는 거죠. 말이라는 게 딱딱딱 주어, 술어, 목적어만 있을 수 없잖아요. 난 널 사랑하는데 정말 많이 사랑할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딱딱딱 주어, 술어, 목적어로만 말을 하겠어요? 그렇다면 얘를 꾸며주는 건데 이 자리에 위치하는 부사어는 얘를 꾸며주는 거다. 그러면 얘는 누굴 꾸며줘요? 선생님, 얘는 얘를 꾸며줘요. 큰일 나죠? 섭섭합니다. 얘는 누굴 꾸며줘요? 얘가 아니라 아, 여기 나오는 부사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구나. 왜요? 얘를 꾸며주는 건 지금 여기 앞에 있잖아요. 관형어. 아, 정리했다. 각각 자리에 오는 애들이 이유가 있구나. 그 다음 부사절에 뭐 나온다? 조개 먹으러 명동 가자. 선생님, 조개 먹으러 명동 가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사는 앞에 나올 수도 있고 우리 술어 앞에 쓰는 부사들이 있을 수 있구나. 이렇게 기억하셔야 된다고요. 중국어는 뭐와 뭐가 중요하다? 단어와 자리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 다음 여러분 이 술어 자리 뒤에 우리 뭐 쓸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了, 着, 过 쓸 수 있다. 다시 한번 써드려요. 네, 여기에 了나 그 다음에 여러분들요. 着나 그 다음에 여러분 뭐 쓸 수 있다? 아, 过자 우리가 쓸 수 있다. 얘네들은 누구? 술어 뒤에 나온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각각 포인트 꼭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열 문장을 저는 꼼꼼히 볼 건데요. 여러분께 제가 어떻게 해설할 거냐면 먼저 이것들의 뭐를 알려드릴 거예요? 단어 알려드릴 거예요. 그 다음 이것들의 뭐를 알려드릴 거예요? 자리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중국어 공부하는 건 뭐와 뭐가 중요하다? 단어와 자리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여러분이 공부하시는 건 파란 색깔 공부하는 거잖아요. 단어 공부할 때 공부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게 중국어의 문장이 됐을 때 비로소 분홍 색깔들의 이름을 갖는다. 아시겠죠? 다시 첫 번째 가서 가겠습니다. 他的. 네, 的네요. 여러분께 제가 말씀드렸어요. 얘는 띄어쓰기가 없는 중국어에서 우리한테 힌트를 주려고 나왔다. 기억하시나요? 이렇게 생긴 的자 뒤에 우리 뭐 쓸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아, 주어나 목적어 쓸 수 있다. 그리고 주어 목적어 자리에 뭐 나온다, 여러분들? 명사 나온다. 다시 한번 가볼까요? 네, 앞으로 가겠습니다. 的 다음에 뭐가 나온다? 명사 나온다. 的 다음에 뭐가 나온다? 명사가 나온다. 이걸 공식처럼 외웠지만 사실은 내가 아까 그렸던 이 그림을 내가 공부했다면, 이걸 이해했다면 어떻게 한다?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다. 세 가지 팁 좀 알려드릴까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 的 다음에 무조건 뭐가 나온다? 명사가 나온다는 사실. 왜 여러분들 필기하는 거 좋아하니까 제가 써드리죠. 아, 的 다음에 여러분들 뭐가 나온다? 명사가 나온다는 사실. 이걸 우리는 외우는 게 아니라 그림을 통해서 파악했다. 두 번째, 여러분들 명사 앞에 또 뭐가 나올 수 있다? 개사가 나올 수 있다. 개사 뒤에 뭐가 나온다? 명사가 나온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배우지는 않았지만 중국 사람들은 여러분들요, 명사를 셀 때 그 앞에다 꼭 뭐를 쓴다? 양사를 쓰는 습관이 있습니다. 우리는 굳이 양사 안 써도 말이 돼요. 두 남자 쇼. 그 양사 없잖아요. 두 명 남자 쇼인데 양사 없잖아요. 중국 사람들은 반드시 양사 쓴다. 나는 좋은 사람입니다. 어떻게 말해요? 좋은 사람 뭐예요? 好人. 나는 좋은 사람입니다. 어떻게 말해요? 我是一个好人 이렇게 말한다. 습관적으로 뭐를 쓴다? 양사 쓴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는 우리가 만약에 이 어법을 공부하고 내가 HSK를 공부한다면 그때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팁이 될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저랑 같이 첫 번째 문장부터 他的, 的 뒤에 뭐 나와요? 명사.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서 이걸 자연스럽게 뭐다? 个性, 개성이라고 잡아야 되는 거죠. 명사예요. 그리고 이 문장에서 뭐가 주어다. 여러분 얘가 他가 주어가 아니라 주어 누구 다음 나온다? 的 다음 나온다. 얘를 뭘로 봐야죠? 주어로 봐야죠. 和从前 조개 먹으러 명동 가자. 그 조개명 어디 나온다? 술어 앞에 나온다라는 거 파악할 수 있죠. 他的个性和从前一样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관형어 나왔고요. 얘가 뭐가 된다? 주어가 된다. 사이에 여기 뭐 쓴다? 的자 쓴다. 보이셨죠? 자, 그 다음 여기 부사어 쓰고 여러분들 뭐 썼다? 술어 떴다. 선생님, 술어가 뭐가 나오니까 형용사가 되니까 그 상태로 진짜 문장이 뭐였어요? 끝났네요. 그리고 그 앞에 뭐가 발달했다? 개사 플러스 명사가 발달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완전한 문장 정리했죠. 그녀의 개성은 뭐와 같다? 이전과 같다. 이거 무슨 술어문입니다? 형용사가 술어가 되는 문장입니다. 그 문장 그 상태로 문장 뭐한다? 끝난다. 정리할 수 있죠? 소리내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他的个性和从前一样. 다시 시작. 他的个性和从前一样. 포인트 잡았습니다. 첫 번째 문장이었어요. 자, 두 번째 문장 한번 가볼까요? 네, 일단 보겠습니다. 他 뭐야? 대사입니다.
그녀. 그 다음 想, 네, 뭐뭐 하고 싶다. 조동사죠. 조동사 누가 앞에 와요? 그렇다. 술어 앞에 온다. 조개 먹으러 명동 가자잖아요. 그렇다고 그게 개사 플러스 명사가 항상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조개 먹으러 어디 가자? 명동 가자. 네, 成为 이게 되다라고 얘가 뭐가 됐어? 역삼각형 한다 했죠. 술어가 되니까. 동사가 문장에서 뭐가 된다? 술어가 되니까 절대로 그 상태로 문장 끝나지 않고 뒤에 뭐 나왔다 여러분들? 아, 명사 나왔다. 그리고 아까 중잘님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명사 꾸며주는 방법은 세 가지인데 여기 뭐 나왔다? 양사 등장했다. 이게 뭐 관형어 자리. 왜요? 얘 꾸며주는 거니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여기 이거 사이에 이렇게 생긴 the자 쓰면 안 되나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목적 앞에 the 쓴다고 했잖아요. 어떤 경우 생략할 수 있다? 그렇죠. 양사가 오는 경우는 굳이 the 안 써도 바로 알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명사 앞에 올 수 있는 건 the 아니면 양사 아니면 아까 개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지금 막 어법 공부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가 막 이렇게 내뱉는 이 단어들이 낯설 거예요. 낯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책 덮어요? 아니라고요. 적응해야 돼요. 인터넷 강의의 장점이 뭐예요? 반복할 수 있다. 계속 반복해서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게 익숙해질 때까지. 그래야 나중에 더 많은 것들을 이해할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우리가 이거 파악할 수 있다. 정답은요. 她想成为. 그녀는 뭐예요? 되고 싶다. 여기서 成为가 동사가 술어가 되니까 뒤에 명사 목적어 나왔다. 外交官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외교관이 되고 싶다. 이건 바로 뭐다? 동사가 술어가 된 문장이다. 다시 시작. 她想成为一名外交官. 다시 시작. 她想成为一名外交官 정리할 수 있다. 그냥 뭐가 되고 싶다? 외교관이 되고 싶다. 정리했죠? 자, 세 번째 문장 가죠. 세 번째 문장을 딱 보는 순간 여러분 뭘 파악하셔야 돼요? 뭐가 진짜 술어예요? 그렇다. 여기 이거 뭘 의미해요? 아, 얘는 보어의 등장을 의미하는구나. 보어가 등장하는 걸 알려주기 때문에 이 앞에 얘가 뭔지 모르지만 뭐가 된다? 술어가 된다. 아, 세우다라는 동사가 뭐가 됐구나? 술어가 됐구나. 선생님, 그러면 이게 동사 술어니까 이 뒤에 게 바로 뭐다? 명사 목적어예요? 아니죠. 얘가 뭘 의미해요? 보어의 등장을. 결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바로 뭐예요, 여러분들? 보충하는 거다. 세워졌는데 어떻게 세워진 거죠? 아주 특색 있게 세워진 거라고요. 세워졌는데 어떻게 아주 특색 있게 세워졌다고요. 特色. 여러분 이 단어는요. 형용사로 특색 있는도 있지만 명사로 특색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특색을 가지고 있을 만큼 잘 세워진 거예요. 아, 이거 바로 뭐다? 양사다. 양사다 뭐 나온다? 그렇다. 명사 나온다. 명사 뭐가 될 수 있다? 주어가 될 수 있고 여기엔 굳이 뭐 안 써도 괜찮다. the자 안 써도 괜찮다. 정리했습니다. 주어, 술어. 이번에 뭐가 등장했다? 보어가 등장했다. 기억하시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도를 나타내는 보어고요. 우리 보어에 대해서는 보어 시간에 제가 아주 간단하고 깔끔하고 명쾌하게 정리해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장 힘차게 읽어보죠. 소리 내셔야 돼요. 시작. 这些房屋建得很有特色. 다시 시작. 这些房屋建得很有特色. 결국은 말이 되는 법칙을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걸 소리로 좀 읽어주셔야 돼요. 다시 시작. 这些房屋建得很有特色. 립싱크 하시면 안 되고 소리 내셔야 돼요. 아시겠죠? 지하철이신 분들은 나중에 집에 가서 한 번 더 큰 소리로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네 번째 거 가죠. 네, 딱 문장을 보는 순간 와, 선생님 궁금한 게 있어요. 여기서는 지금 去도 뭐가 되고 동사가 되고 找도 동사가 되고 咨询 얘도 동사래네요. 이렇게 문장에 동사가 여러 개 나올 수 있어요? 있죠. 야, 밥 먹으러 가자. 야, 영화 보러 가자. 이거 다 동사가 여러 개죠. 먹다, 가다, 영화 보다, 가다 아니에요. 여기서도 동사가 여러 개다. 아, 동사 여러 개인 문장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去에 해당하는 목적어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명사, 목적어, 동사가 술어 자리에 나오면 명사, 목적어 나온다. 생략된 문장인 것 같아요. 找 찾다죠. 누굴 찾아요? 아, 누구 찾는다? 그 전문가를 찾는다. 선생님이 이게 전문가 명사인지 어떻게 알았어요? 여기 양사가 있거든요. 아, 那位专家. 그 다음 咨询 선생님 이거 술어인지 어떻게 아셨어요? 이게 술어인지 아는 방법은 두 가지죠. 얘가 동사인 걸 외우셨거나 또는 이 뒤에 一下 이게 바로 뭐다? 보어다, 보어. 양을 나타내는 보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보어를 통해서 이게 술어인 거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문장으로 오면 이렇게 될 수 있죠. 주어 파악할 수 있죠. 술어 얘가 뭐다? 첫 번째 술어다. 얘가 몇 번째 술어다? 두 번째 술어다. 얘가 몇 번째 술어다? 세 번째 술어다. 기억할 수 있죠. 술어가 여러 개 나올 수 있구나. 이런 문장을 우리는 연동문이라고 하는데 아직 이 용어에 익숙해지지 말고 뭐가 중요하다? 포인트 가겠습니다. 중국어는 여러분들요, 아주 중요한 두 번째 특징이 여기서 등장하네. 뭐가 중요하다? 아, 일이 일어나는 순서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첫 번째로 제가 뭐 강조했어요? 중국어는 단어와 단어의 자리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해커스 어학원 수강생들이 아, 중잘 선생님 어법이 너무 명쾌해요, 쉬워요 라고 말하는 이유는 저는 모든 어법을 세 문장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세 가지 문장. 지금 두 번째 게 등장했거든요. 중국어는 일이 일어나는 순서가 중요하다. 얘는 여러분이 외우시면 좋아요. 한국어와 다른 중국어의 특징이거든요. 한국어로는 이게 가능해요. 우리 자문 구하러 가자. 중국어는 안 돼요. 뭐예요? 우리 가야지만 뭐를 구할 수 있어요? 잠을 구할 수 있어요. 비슷한 맥락으로 우리 같이 영화 보러 가자. 한국어로 돼요, 안 돼요? 되죠? 중국어로 안 된다니까요. 가야지만 영화 볼 수 있는 거예요. 순서가 뭐가 먼저예요? 가는 게 먼저죠. 그러니까 이렇게만 써야 돼요. 어떻게 해요? 我们一起去. 우리 함께 가서 一起 부사죠. 我们一起去电影院看电影. 우리 함께 영화 보러 가서 가는 거랑 보는 거랑 뭐가 먼저라고? 가는 게 먼저라고요. 순서대로 써야 되는 이게 중요한 포인트다. 여러분이 이런 낯선 용어를 기억하는 것보다는 뭐가 더 중요하다? 중국어는 일이 일어나는 순서가 너무너무 중요하구나. 순서대로만 써야 되는 게 중국어의 특징이구나. 꼭 여러분들 기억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이걸 외워야지만 앞으로 어법이 쉽다고요. 아시겠죠? 정리 포인트 파악했습니다. 우리 문장 한번 힘차게 읽어볼까요? 시작!
我们去找那位专家咨询一下. 다시 시작. 我们去找那位专家咨询一下. 이렇게 이런 포인트 파악했습니다.